신분당선 개통으로 오늘부터 강남에서 분당까지 16분 만에 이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날 오후 신분당선 판교역에서는 개통식이 열렸습니다. 신분당선 1단계 개통 구간은 강남, 양재, 양재시민의 숲, 청계산, 판교, 정자역 등 6구간입니다. 오전 5시부터 새벽 1시까지 운행되며 출퇴근 시 5분, 평상시는 8분 간격으로 운행됩니다. 운임은 10km 이내 1,600원을 기본으로 하고 10km 초과 시 매 5km당 100원이 추가됩니다.
우리 바로 옆집이거든요. 동네니까는. 뭐 너무 좋지. 뭐 모든 사람 다 좋지 뭐. 편리하니까, 교통이 좋으니까는.
교통이 편리해지니까 좋지요.
강남까지 16분에 간다.
예, 서울까지 가깝게 16분이면 간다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또한 신분당선은 무인운전 시스템이 적용돼 종합관제센터가 기관사 역할을 합니다. 대신 안전을 위해 객실 안에 CCTV와 화재 감지 장치가 설치되고 객차 안에는 기관사 자격이 있는 전문 안전요원이 탑승합니다. 이상 천지일보 김새롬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